맛있다. 여기 위에 계란을. 음, 꿀맛. 음, 스프 개 미쳤어.
응, 맛있다.
음, 가름새로 김치 올렸어. 아. <laughs> 신청 잘했다.
응.
손열매 올레콘 오늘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더, 어더, 어더.
오늘 저희가 묵었던 숙소는 더 베스트 제주 성산 호텔인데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고요. 금액은 사만 원.
사만 육천사백이십 원이었던.
어, 여기 제주도 물가가 비싸가지고 어, 그래서 그냥 조식 신청해서 먹었고요.
맞아. 국밥 먹어도 만 원이라.
아침에 먹, 딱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있어가지고 밥 든든하게 먹고 나왔고, 룸도 컨디션 되게 좋았는데 물소리가 계속 나가지고 어,
샤워를 하면 그게 물을 타고 나는 소리가 방에도 잘 들려.
어 맞아.
그 소리 너무 민감하다 하면 조금 비추?
응. 그래서 저는 귀마개를 챙겨와서 잠들었다 깬 적은 없지만, 아 진짜 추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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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는 진짜 추천. 여기 추천합니다. 올레길도 걸으면서 저희가 가보고 싶었던 관광지도 좀 걷고 하려고 오늘은 섭지코지로 향합니다.
맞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지금 제주도에는 유채꽃이 폈어요. 풍성하게 피진 않았네. 지금 섭지코지 다 왔고요. 아쿠아리움이 있는 곳이에요. 저희도 몰랐는데 오다 보니까 저 뒤에 성산일출봉이 또 보이네. 어딜 가나 성산일출봉 <laughs> 보이는 것 같아. 한 삼 일째 보는 듯?
어, 진짜.
아, 근데 다시 봐도 너무 아름답다. 저희는 섭지코지 한 바퀴를 돌고 해안가를 따라서 오늘 숙소로 돌아갑니다. 지금 섭지코지 해변에 도착했어요. 배가 너무 아파서 가방 내팽개치고 저기서 푸짐하게 쌌더니 <laughs> 아주 개운하네요. 바다는 언제 봐도 에메랄드고 이뻐요. 저건 뭐지? 해초인가? 이거 걸어도 되는 건가?
그러니까 너무 밟기가 싫게 생겼어.
어, 이거 조금 거부감이 느껴져.
어,
<laughs> 여기 한번 돌로 조심히 걸어보자. 이 비닐이야? 미역인가? 해조류? 조심해! 어.
밟을 수밖에 없네.
아! <laughs> 느낌 너무 싫어.
어디까지 내려간 거야? <laughs> 느낌이 어땠어?
어, 퍼석푹.
아, 점프하길 잘했다. 아, 근데 살짝만 밟아도 이게 느낌이 너무 이상해요.
아, 싫어.
<laughs> 조심해. 조심, 조심. <laughs> 저 노랗고 초록색을 밟으면 느낌이 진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불쾌해. 여기 밑에 지하 발판이 있어서 한번 신발 벗고 밟아보려고 해요.
아, 너무 아픈데? 어, 너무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야! 우와! 못해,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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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당장 싫어.
아! 어! 이거 뭐야? 아!
아, 씨, 나 신발
너무 아파!
와,
누가 하자 했냐?
니가.
섭지코지에는 이렇게 먹을 것들도 이렇게 많이 팔고 있어요. 여기 차들이 진짜 많아요. 주차장도 유료 주차장. 이쁘다. 여기 또 세상 웅장하네. 아, 크다. 섭지코지. 몰랐어.
나도.
역시 모르고 와야 재밌지.
맞아.
이곳은 섭지코지입니다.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 와보니까 점점 저 바위는 무슨 바위일까? 섭지와 코지. 항상 여행을 하면서 걷다가 뒤도 한 번씩 봐야 될 것 같아. 뒤에 보면 또 이뻐. 여행할 땐 뒤를 돌아봐라. 섭지코지 오니까 어때요?
아, 생각보다 기대 이상인 것 같아.
어, 나도 아예 모르고 와가지고 어딜 가든 여행 갈 때 아무것도 그냥 모르고 찾아보지 않고 그냥 어, 위치만 찾아보고 오면 난 좋은 것 같아.
어. 어. 그럼 이 영상 보면 안 되고.
했지? 예쁘다. 속상해.
귀엽.
띵.
지금은 섭지코지 갔다가 삼 코스 시작점 근처에 있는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제주도 온 지 일주일 됐는데 거기서는 내일까지 쉴 거고요.
어, 일주일.
이 박을 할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내일 하루는 좀 쉬고 할 것 좀 하고 이제 우리 몸의 재정비 시간을 갖도록 휴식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은 사실 올레길이라기보단 우리 가고 싶었던 명소를 걷고 있어서 그래도 처음 스탬프랑 중간 스탬프 찍고 어제 가다 보면 종점은 무조건 지나가기 때문에 오늘은 어, 자유여행 느낌으로다가 즐기는 중.
어. 응. 어. 어, 해안가를 따라서 걸어보겠습니다. 어. 어.
그래서 오늘은 숙소 가서 한번 푹 내일까지 쉬도록 할게요.
숙소까지 가보자구!
가보자고! 가보자고 해놓고 <laughs> 벤치에 바로 앉아버림.
바로 앉아버림.
저기가 섭지코지 그쪽인데 저기서부터 걸어왔어요. 많이 걸었다. I'm so fine, 난 너무 예뻐요. I'm so fine, 난 너무 매력있어.
나 그거 초등학교 때 뭐 했다고 하지 않았나?
어, 이거 중학교 때 축제 때 췄어, 애들이랑.
<laughs> 귀엽다.
초등학교 때도 육 학년 때 여기 제주도로 수학여행 왔었거든?
응. 어.
장기자랑 때 우리 반 애들 다섯 명 애들 모아가지고 그 Tell Me 췄단 말이야?
응.
그때도 선패했었어.
<laughs>
그때 장기자랑 일 등 했어, 우리.
와.
그때 내가 현수한테 디카 제발 가져와서 찍으라고 내가 막 <laughs> 엄청 협박했대. 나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찍으라고, 나 추는 거 찍으라고. 그 현수가 나의 남자친구가 되었다. <laughs> 저희가 지금 걷다가 우리의 짐을 우리의 집으로 보내려고 우체국을 한번 찾아봤는데 표선해수욕장 쪽에 우체국이 있고 표선해수욕장이 삼 코스 끝 지점이랑 사 코스 시작 지점이라서 그 우체국에 저희 짐 좀 실어서 우리 집으로 <laughs> 보내려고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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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찾아보니까 완전 위치 너무 좋아가지고 표선 우체국에서 짐을 보내려고 해요.
어. 맞아.
와, 우리 한 코스만 힘내면 돼.
와. 진짜.
그럼 우리 다시 가방, <laughs> 가볍게 메고 가방을 부탁해 안 해도 돼 이제.
어. 돈 아꼈다.
응. 와, 진작 생각할걸.
어.
지금이라도 생각한 게 어디야.
이런 거 세 마리.
어, 문어도 있네.
이거 문어도 있어요. 문, 차라리 문어 잡수세요.
헉, 어머 어머. 문어는 얼마예요?
이거, 이건 삼만 원 큰 거니까. 음.
문어를 쪄주시는 거죠?
삶아주죠.
아, 문어 한 마리 해주세요.
말이요. 음,
맛있게 쪄주세요.
음, 맛있게 삶아드릴게요.
지금 좀 배고파서 여기서 문어찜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아, 젓가락.
밖에 가 먹으려고.
네. 자연을 만끽해야죠.
고구마도 하나 서비스.
와우! 사장님 나이스. 저희 올레길 걷고 있어요.
예, 그래.
감사합니다.
음.
고구마도 서비스로 주셨어.
우와.
맛있겠지?
오.
대박. 네, 저희 걸어야 돼서. 아, 열매 소주 먹을래?
아, 여기서 하나 할까?
해.
소주 하나 주세요.
맛있게 먹어.
예영님.
고생하셨습니다. 어때? 끝내줘?
이 맛이지?
와, 문어. 음, 야들야들해. 맛있어. 서비스로 해삼까지 이렇게 주셨어요. 나 해삼 진짜 좋아하거든.
응.
음, 해삼 개미쳤어.
무슨 말이야?
꼬들꼬들하고 먹어봐.
응.
하나도 안 비려.
그래? 난 담배를 신뢰하니까.
해삼 진짜 맛있어.
음.
어때?
괜찮아.
또 먹고 싶진 않아?
응. 음, 좋아하는 사람 많이 좋아할 것 같아.
나 진짜 좋아해.
잘 많이 먹고.
음.
우리 올레길 코스 이탈해서 갑자기 문어를 먹. <laughs> 진짜 피들끼리 여행 가니까.
아, 참고로 이거 문어는 한 마리에 삼만 원이고 바로 끓여? 뭐라고 하지? 아, 쪄주세요. <laughs> 저기서 문어 먹고 온 지 어, 삼 분 됐나?
어. 응.
근데 여기에 지금 문어라면, 우리 문어 먹으면서 문어라면 계속 얘기했었거든요.
어.
근데 여기에 딱하니 문어라면이 있네? 아, 조금만. 여기 문어 심지어 이만 원이야.
아.
아, 그래도 사장님 친절하셨고 맛있었고 열매 소주 한 잔 거하게 했고 좀 아쉽긴 한데
맞아. 어.
숙소까지 한 십 분 정도 걸어야 되는데 거기 근처에 편의점이 전혀 없어서 가는 길에 편의점 경유했다가 초콜릿이랑 과자나 컵라면, 콜라 이런 거 좀 사고 <laughs> 숙소 가려고 합니다.
맞아. 어.
오늘이랑 내일까지 숙소에서 계속 있을 거라서 간식 좀 쟁여놓겠습니다. 부천 제이스 유원 박정식님.
이 코스 종점과 삼 코스 처음을 찍으러 온 정담비 올레꾼.
네. 너 종점이지?
과연 실패 없이 찍을 것인가?
당연하지. 위, 아래, 옆, 위, 아래, 옆. 잘 찍었지?
정담비 올레꾼만 성공해도 될 것인가?
사장님께서 커피를 지금 서비스로 주신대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 저 감사해요. 잘 마실게요. 따뜻하겠다. 서귀포 성산 온평점. 여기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 커피 서비스로 주셨어요.
쏘리. 어.
아메리카노. 저 너무 따뜻해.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오신다면 꼭 여기 편의점 와서 왕창 사세요. <laughs> 어디가 입구일까? 거길까? 우리 잘 선택한 걸까?
응.
어? 완전 민박이네?
열어볼게요.
어, 좀. <laughs>
처음으로 민박 느낌 빡세게 난다.
어, 사실 뭐 눕고 그냥 물만 나오면 thank you인데 아까 저희가 받았던 호실이 이백사 호인데 샤워 호스가 터져서 물이 안 돼가지고 방을 바꿨어요.
어.
근데 저희가 다시 받은 방이 좀 청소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좀 찝찝하긴 한데. 아, 아 진짜 기분 나빠. 아, 진짜 너무 기분이 나빠요 지금. 호스 다 터져 있고 <laughs> 세면대도 없고 따뜻한 물이 나오면 난방이 꺼지고 난방을 키면 따뜻한 물이 안 나온대요. 아, 물론 우리가 뭐 잘 확인 안 하고 예약을 한 것도 있지만 정보가 너무 없어서 그냥 위치 좋아서 한 것뿐인데, 근데 우리 잘못이지 뭐. 우리가 못한 거지.
담배 수고했어.
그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시리 눈치 없어. 뭐야. 너무 나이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라서 그냥 가만히 있었지 나오는데 얼마나 욕을 하시던지.
어.
아, 사실 뭐라는지 잘 못 들었어.
어. 그냥 경우 없다. 이거를.
저 웬만하면 쓸라 그랬거든?
어, 진짜.
진짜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근처에 있는 펜션 다시 예약해서 가고 있어요. 네이버지도 찾아서 보니까 여기 여론 갯그시 펜션이라고 있어서 그래서 일로 지금 옮겼습니다. 달라. 우리 잘못이야. 우리 잘못이지. 거기는 이런 세면대가 없었다고. 아, 똑같은 돈인데 이렇게 차이가 난다. 밖에 탁자가 있는데 너무 추워서 그냥 바닥에서 <laughs> 먹습니다.
이게 최고야.
고생했다, 열매.
담비도.
맛있게 먹자. 사실 그 방에 호수만 괜찮았으면 그냥 어찌저찌 했을 텐데, 근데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어제 묵었던 그 제주 베스트 성산 호텔 거기가 사만 원대 후반이었는데 그 민박집이 오만 원이라는 게 일단 말이 안 되고, 말하면 뭐해.
응. 응.
우리 잘못이지 뭐.
응.
<laughs> 음, 맛있어.
네, 알았어요. 내려오세요. 그 일 층 식당 앞, 앞으로 내려와요.
네.
나 지금 차 다 왔어요.
아, 네, 식당 앞으로 내려갈게요.
예.
감사합니다. 육사시미를 얻게 되었다. 육사시미 획득.
우리 친구가 낚아왔다고 전화 왔길래 그건 우리 살림 나는데.
아, 어머, 아, 저희 잠옷 빠진데.
아이고, 사진이 계시다. 아, 괜찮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잠옷 입고 왔는데.
괜찮아요.
어머나.
이거 숭어입니다, 숭어.
아, 숭어.
예, 겨울 숭어는 맛있어요.
겨울숭어, 참숭어 최고 맛.
한번 맛이나 보라고.
와, 너무 감사해요, 진짜.
우와. 이 신기한 경험인데?
와.
우와.
갑자기 숭어 해체 작업쇼 감사합니다.
귤도 이만큼 갖다 주셨어.
그거는 레디한.
아.
아, 진귀한 경험이다, 이거. 와, 정말 놀라움의 연속이야.
어.
이거 이렇게 찢어서 먹어야 맛있어.
네. 음, 네. 감사해요.
먹어. 자.
먹어, 먹어보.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야.
저 너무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맛있어?
이거 먹기 힘들어.
응.
이거 잡, 잡는 게 아무 때나 잡는 게 아니고 겨울 숭어는 맛있어.
음, 지금 겨울 게 맛있는 거야. 아,
쫄깃쫄깃해요.
응.
저희 퇴사하고 왔거든요, 여기.
그래서
회사 간다고 올레 투어 한 달 잡고
응, 삼십 일 잡고 왔어요.
안 잡고
완주까지 하려고.
네.
완주까지 하려고.
응.
어, 몸무게 있다. 우리 체중계 한번 재볼까?
어? 어?
저희가 하루에 거의 십오 킬로그램 이상 걸었거든요. 육 일 동안.
그래서 얼마나 빠졌나 기대하고 있어가지고.
어, 빠졌나 기대하고 있어요.
저 체중기.
어, 잠깐만.
어, <laughs> 재보자.
잠깐만 재고 올게요. 아, 보지 말아줘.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네?
하나도 안 빠지고 쪘는데?
어? 안 빠졌어?
쪘어. 왜? 아, 저 밥 많이 먹어서 그런가?
먹었으니까 그렇지.
밥이네?
먹었으니까.
나도 쪘어. <laughs> 와, 우리 여섯 시간씩 걷고 찔 수가 있어? <laughs> 와, 진짜 잘 먹었나 봐.
뭐야? 나 일 킬로그램 쪘어.
나 이 킬로그램 쪘어.
우리 너무 많이 먹었나? 이럴 수가 있는 건가?
우리, 어.
아니야, 근육으로 바뀌었을 수도 있어.
어, 거, 걸어서는 안 빼져.
아, 좀 충격적이네.
그거하고는 틀려. 근력 운동하는.
나 좀 충격적이야.
한 시간
저 혹시 많이 나오는 체중계인가요?
아니.
정확하게 나오는 거야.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와.
와, 나,
정확하게 나와.
아, 너무 충격이야.
나 진짜 너무 충격이야.
이 저녁을
여덟, 아홉 시에 시작하면 다섯 시 반까지 걸었거든요? 저, 거의 그냥
<laughs>
반나절을 걷는
여덟 시간을 걸었는데 안 빠져.
어, 충격이야.
너무 시, 너무 많이 걸어도 안 돼.
계속 제주도에서 사신 거예요?
어, 우린 여기 토백이.
어, 여기서 태어나셨어요?
음.
아니 이웃바로 저 성산 성산.
응.
아, 성산.
감사해요. 진짜 너무 잘 먹고 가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진귀한 경험 많이 한다.
진짜.
나 저기서 숭어, 숭어에 해체쇼가 펼쳐질 줄 몰랐어.
엄마.
조상님한테 혼내는 거 아닌가 몰라. 아니, 우리 펜션 사장님 제주도 대장님 같아요.